A 플러스 에셋이 대한민국 보험의 선진 고객 입장에서 깐깐하게 비교하고 따져.
못 보는 보험금도 전부 도와드립니다.
고객 입장에서.
이 꼼꼼하게 관리하니까 더 특별합니다.
어머, 스타일이 살아있어요.
풀먹임 코팅 서비스로 스타일을 지켜. 스.
주치의인 추신수 선수는 물론 코리안 대표 최경주 등 대한민국 최고 선수 최고의 선수들에게 적용한 바로 그 방법. 틀어진 목을 바로잡는 특급 주치 윤재필의
바로 저렇게 됩니다.
아, 오늘 주제하고 연관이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코에 비염, 귀에 이명, 어지럼증이 생기는 것은 물론이고요. 지끈지끈 해결.
거의 일자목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저 우리 용식이 형이 목이 없는 사람. 목이 없어. 목이 없어. 거의 빵점 빵점. 네.
그러면 난 턱하고 가슴하고 필요 없다?
그렇다고
아니 근데 빵점이라고 하시는데 사실 이제 저는 좀 질환을 많이 알아서 저는 오히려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해결이 가능하다. 단 10분 만에 턱관절 질환, 두통, 비염까지 완화시킨 몸씨.
는 목인데 이게 너무 지나친 주제가 아닌가 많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1층에서 전혀 예상을 못하는 거 보니까 이분들은 공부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영화나
이 혈관이라는 거는요, 이 뼈 속에 있는 구멍들 보이죠?
네.
구멍을 통해서.
전문이 아니니까 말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이쪽에서 꽤 오랫동안 그 식당 하셨죠?
예, 예.
저기 밖에 보니까 25년이라고 써져 있던데 딱 25년 되신 거예요?
예, 예. 20, 횟수로는 한 26, 7년.
예. 6, 7년?
예, 예.
아, 저희
저 간판이 2014년도에 한 거.
예. 25년 되셨는데 어떻게 그 가게 운영하시면서 뭐 에피소드 같은 거 뭐 즐거우셨던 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예. 아, 즐거운 일도 많죠.
예.
시골에서 생활비가 오면 이제 친구들한테 몇 번 술을 얻어먹다 보면 이제 자기도 이제 술을 한턱 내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근데 시골에서 생활비 온 걸 몽땅 가지고 술 사버리다 보면 이제 밥 사 먹고 그걸 돈 생활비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네.
아침부터 굶었다고 밥을 많이 아주 국수를 많이 줄라 그러는 거예요. 그때는 뭐 엄청 줄라는 대로 주고 실컷 먹고 가도록 그렇게 줬는데 그 학생들이 이제 졸업하고 직장 좋은 데 구하고 그리고 혹시나 옛날 생각이 나가 우리 집에 이제 한번 여기 찾아왔는데 나를 보더만은 아직까지 하고 있으니까 너무 반가워하면서 나 건대 매달거인데 옛날에 이러이러 해가지고 사장님이 너무 많이 줘가지고 너무 고마웠다고 고마웠다 그러면서 지금은 옛날에 춥고 배고픈 시절이 아니라 그러면서 너무 이제 혹시나 있나 싶어서 와봤는데 너무 실컷 먹고 왔다 그러면서 지금은 맛배기를 줄라 그래가지고 맛배기를 줄라 그래가 웃었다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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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친구들 데리고 와가지고 조금만 줄라는 거예요.
맛배기. 예.
<laughs>
처음에는 메뉴가 어떻게 시작하셨죠? 이렇게 많지 않았죠?
처음에는 옛날 짜장, 멸치 우동,
두 가지밖에 없었죠, 처음에는.
김밥, 짜장밥 네 가지.
김밥, 예. 메뉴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예.
예. 이렇게 해서 시작했다가 지금은 그래도 좀 메뉴가 많이 늘어난 거죠.
지금 짜장 우동을 우리가 손반죽을 하니까 손님은 자꾸 늘어나는데 반죽을 미처 못하니까 반죽 손반죽 하니까 힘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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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락은 기계로 내리는데
예, 예, 예.
너무 힘드니까 국수는 그냥 재료상에서 오면 그냥 삶아 주기만 하고 멸치 우동을 하니까 멸치 육수는 옛날부터 한 25년 전부터 육수는 아주 진국으로 자신 있게 뺄 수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예,
거기다가 국수만 삶아 주니까 이제 국수 같은 거 메뉴를 더 넣은 거예요.
예. 육수 내는데 뭐 비법 같은 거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예.
비법은 다 말은 못 해주고 멸치는 이제 남해 오사리
그죠? 예. 예. 아, 혹시 여기 그 멸치국수 그, 네.
좋은 멸치 쓰고 다시마 들어가고 뭐 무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등등 많이 들어가요.
네. 예. 예.
네.
꽤 오랫동안 공사하셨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내부가 너무 어둡고 칙칙하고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이 젊은 사람 나이 먹은 옛날부터 오던 손님들은 이제 단골로 이렇게 계속 오시지만은 이렇게 길로 떠내기 손님들 다니잖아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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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내부가 좀 깨끗해야 들어오는데 너무 옛날식으로 컴컴하고 그러니까 새 단장했어요.
음, 음.
작년 5월 달에.
예, 예, 예. 오다 보니까 전에는 분명 여기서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옆에 또 똑같은 가게가 하나 생겼는데 간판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생겼어요. 예, 생겼어요.
그래서 어디가 진짜였지? 어디가 내가 옛날에 먹은 데였지? 하고 헷갈렸는데, 예.
우리가 오래됐으니까 이 동네에서 원조죠.
그죠, 예.
예,
저기가 그 나중에 생긴 거죠.
예, 예.
그 손님들께서 특별히 좋아하시는 메뉴가 어떤 게 있죠? 제일 많이 찾으시는 메뉴.
밤에 그래도 손반죽을 하니까 이제 기사 아저씨들은 밤에 기사 아저씨들도 많이 오시는데 기사 아저씨들은 짜장을 많이 드세요.
예, 예. 짜장이요?
예.
어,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멸치국수, 비빔국수를 많이 먹고 그거는 이제 젊은 사람들은 맛배기로 그냥 맛나게 먹고 가고 기사 아저씨들은 운전하시면서 이런 말 해도 되나?
멸치국수. 예, 예, 예. 음, 예.
화장실 가기가 좀 자주 가야 되니까 국물 없는 짜장을 많이 선호해.
아, 예, 예, 예. 아, 어, 그렇겠다.
<laughs> 예.
예. 사장님은 개인적으로 어떤 게 제일 맛있으신 것 같으세요?
저도 멸치국수 좋아해요.
멸치국수 좋아하세요?
예.
예, 저도 멸치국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저도 국물 있는 걸 좋아해요.
예, 알겠습니다. 끝으로 여기 찾아주시는 그 손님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은.
오래 단골도 있고 그냥 오래 단골 손님들도 있고 모든 그 건강하시고 짜장 뭐 멸치국수 우리 식사 저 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냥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속 찾아주셨으면 더 감사하시고 예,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맛있는 음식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맛있는 음식 항상 아주 신경 써서 제공해 드려야죠.
네.
예.